하이파이 코인, 지금이 매수의 기회일까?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하이파이 코인의 60분 봉 차트에서 현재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과 비교하여 중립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 685원의 가격은 20일 이동평균선에 가까우며 거래량 또한 최근 들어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거래량이 700원대 근처에서 급증했던 시점에서 강한 저항을 받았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거래량의 변동과 주가의 관계를 통해 하이파이 코인의 단기적인 저항 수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현재 하이파이 코인의 RSI 값은 45.7로 과매수나 과매도 수준이 아닌 중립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에 따르면 RSI가 30 이하로 내려갈 때 주가가 반등을 시작하는 경향이 있으며 70 이상에서 하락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이번 분석에서는 RSI가 안정적인 위치에 있어 하이파이 코인의 과매수나 과매도 신호가 약하다는 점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하이파이 코인의 스토캐스틱 지표는 현재 39.3으로 과매도와 과매수 상태 사이의 중립지대에 있습니다. 과거 스토캐스틱 지표가 20 이하로 하락했을 때 주가가 반등하는 패턴을 보여왔으며 이번 분석에서도 스토캐스틱 지표가 중립적인 수준에 있어 향후 하락보다는 안정적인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MACD와 신호선 하이파이 코인의 MACD는 1.19로 신호선인 1.31보다 낮은 상태에 있습니다. 이는 하락 추세가 약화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으며 과거 MACD와 신호선 간의 차이가 줄어들 때 주가가 상승세로 전환된 패턴을 보였습니다. 특히 MACD 히스토그램의 점진적인 상승이 주가의 반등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하이파이 코인의 주가는 볼린저 밴드의 중간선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는 큰 변동성이 없음을 의미하며 과거 데이터를 보면 주가가 밴드 상단을 돌파할 때 강한 상승세를 보였고 하단을 벗어날 때에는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현재 중간 위치에 있어 안정적인 흐름이 예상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현재 하이파이 코인의 가격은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 중 50%인 645.5원 근처에 위치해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통해 보면 피보나치 되돌림의 61.8% 또는 38.2% 수준에서 반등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았으며 이번에도 이러한 되돌림 구간에서 주가의 흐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최근 1년 동안 하이파이 코인의 최고가는 750원, 최저가는 600원으로 확인됩니다. 이 기간 동안의 평균 거래량은 60만 코인 수준이며 특히 변동이 큰 시기에는 거래량이 80만까지 상승하였습니다. 이러한 거래량 변화는 하이파이 코인의 주요 가격 지점에서의 매수와 매도 압력을 잘 보여줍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장기적인 관점에서 하이파이 코인은 700원에서 750원 사이의 저항을 지속적으로 받았으며 주요 지지 수준은 600원 근처에서 형성되었습니다. 거래량 패턴을 보면 장기적인 상승세가 예상되는 지점에서 거래량이 급증하는 경향이 있어 향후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총평 이번 하이파이 코인의 분석을 종합해보면 중립적인 위치에서 다소 상승의 여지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중립적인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가 안정적인 흐름을 시사하며 장기적으로는 피보나치 되돌림과 MACD 패턴이 상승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이파이 코인은 단기적인 투자보다는 중기적 관점에서 상승 가능성을 주목할 만한 상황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